반갑습니다. 민수입니다. 오늘은 어, 신사와가씨 출연을 하고 있는 배우 안우연 씨 사주 간단하게 한번 풀어볼게요. 지금 이분은 어, 정화일간이죠. 이 정화의 역할이 뭐냐면 어, 여름에 어, 나무 열매를 익히는 역할이거든요. 열매를 익히는 역할, 익히는 역할입니다. 이렇게 한마디로 수기를 끌고 와가지고 나무 열매에 당도를 올리고 수기를 채워주고 익히고, 그게 이 정화의 역할입니다. 어, 정화를 등대, 촛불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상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통변에 해석할 때는 그렇지가 않고요. 어, 여름에 과일 열매를 익히는 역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름, 가을로 가야만 사주가 발복을 합니다. 지금 어, 안우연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십 대부터는 여름, 가을로 흘러갈 거거든요. 그러면 굉장히 이분은 대운적으로 봤을 때는 쓰임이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분이 이천십오 년도에 데뷔를 했, 했죠. 이천십오 년도에. 지금 여름입니다. 데뷔 년도 자체가 여름으로 가거든요. 지금 이분이 한마디로 십오 년도부터 십구 년도까지는 드라마에 출연을 굉장히 많이 했죠. 자기 계절이기 때문에 드라마에 출연을 굉장히 많이 한 겁니다. 그리고 이 보시면 십구 년, 이십 년도 같은 겨울이거든요. 겨울에는 정화일간들이 쓰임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안우연 씨가 군대를 갔다 왔거든요. 이 겨울 같은 경우는 정화들한테는 편관입니다. 편관. 관이고. 한마디로 내 쓰임을 상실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시기에 군대를 갔다 온 겁니다. 안우연 씨가. 편관이 들어오니까 내 쓰임이 사라지기 때문에 군대를 간 겁니다. 이 시기에 맞춰가지고. 그리고 축토를 깔고 있죠. 이 축토는 금의 묘지죠. 어, 정화일간들한테 금이 재물입니다. 한마디로 재고를 깔고 있죠. 한마디로 어, 재물을 내 일지로 쓸어 담을 수 있는 일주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 축토는 어, 지장간에 보면 신금이 있죠. 이 신금을 어, 이 계수가 풀어가지고 이게 키워주는 역할이 있거든요. 한마디로 재물을 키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겁니다. 신축년 같은 경우는 신축년이 축토를 깔고 들어왔죠. 이 축토가 재물을 뻥튀기 하려는 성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작년에 주식, 비트코인 바람이 많이 불었죠. 이 축토의 영향으로 봅니다. 저는 이 축토는 어, 재물을 늘리려는 성향이 강하고 키우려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이 축토가 들어오면, 운에서 축토가 들어오면 그런 어, 성향이 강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식 투자, 코인 뭐 이런 식으로 발현이 됩니다. 한마디로 안우연 씨도 이 재물을 키우기 위한 그런 성향이 굉장히 강한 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식신은 어, 어, 운동, 취미, 뭐 이런 왕성한 활동을 뜻하거든요. 그리고 내가 경제활동을 하기 위한 모든 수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제활동 수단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식신은. 남자들한테는 기술로도 이어지거든요. 이 식신이. 그런 작용을 합니다. 음, 참고하시고요. 어, 연애운을 한번 보시면, 어, 이천십육 년도부터 십칠 년, 십팔 년 이 시기에 연애운이 굉장히 있었거든요. 뭐 이분은 뭐 열애설이나 이런 게 안 나왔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시기에 저는 연애운이 굉장히 강하게 있었다라고 저는 봅니다. 어, 저, 안우연 씨 같은 경우는 어떤 여자분이 어울리냐면, 음, 조금 다소곳한 분 있죠. 다소곳하고 조금, 음, 조금 꼼꼼한 분 있죠. 꼼꼼하신 분들. 그런 여자분이 이 안우연 씨랑 어울립니다. 조금 지금 같이 출연하고 있는, 어, 윤진희 씨죠. 윤진희 씨는 계수일간이죠. 계수일간이랑은 정계는 충이, 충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진희 씨랑은 맞지 않다라고 저는 봅니다. 지금 같이 출연을 해가지고, 어, 같이 이렇게 커플 역할을 하고 있지만 윤진희 씨랑 안우연 씨는 안 맞습니다. 맞을 수가 없습니다. 성향이 틀리기 때문에. 계수일간들하고 정화는 충이 일어나기 때문에 윤진희 씨랑은, 어, 궁합을 본다면 안 맞습니다. 아마 안우연 씨랑은 <laughs> 만약 윤진희 씨랑 사귄다면 싸움이 많이 일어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진희 씨랑은 궁합이 맞지 않다. 어, 안우연 씨는 조금 꼼꼼하신 분들 있죠. 꼼꼼하고 좀 내조 잘하는 여자분들, 그런 분이 맞습니다. 음, 그리고 이분이 지금, 어, 이제 봄, 여름으로 가거든요. 세운이. 축인 각기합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새로운 뭔가를 시작을 할 수 있는 운이 들어오죠. 뭐 방송 섭외라든지 뭐 영화, 드라마 이런 섭외에 많이 출연할 수 있겠죠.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어, 인묘진에는 정화일간들한테 인성이 많이 들어옵니다. 이 인성은 부동산 매매라든지 뭐 이렇게 자격증 뭐 이런 식으로 이어, 이어지거든요. 이것이 나중에 큰 돈으로 이어집니다. 만약에, 어, 안우연 씨가 뭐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눈을 돌린다면 나중에 한 이천이십오 년도쯤에는 큰 돈도 벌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연애운을 보면 지금, 음, 삼십 대 초반에는 연애운이 약하거든요. 이십오 년도부터 이십칠 년 뭐 이 시기에는 지금 연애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안우연 씨는, 어, 삼십 대 후반쯤에는, 어, 결혼운이 강하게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아무튼 안우연 씨도 굉장히 잘생겼죠. 이분도 굉장히 꽃미남입니다.
어, 아무튼 들어, 어, 신사와 아가씨에서 아, 윤진이 씨랑 이렇게 커플 케미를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아무튼 안우연 씨도 이제 좋은 운으로 가거든요. 힘든 구간을 지났기 때문에 이제 좋은 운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대운도 굉장히 좋고. 아무튼 축토 지금 어, 재고를 깔고 있기 때문에 안우연 씨는 어, 재물운이 굉장히 강한 분이라고 저는 봅니다. 아무튼 좋은 드라마, 좋은 연기 많이 보여주시고요. 음, 앞으로도 좋은 일 많이 있길 바라고 좋은 연기 많이 보여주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입니다.